안녕하세요. 강셰프의 쉽고 간단한 제철 레시피. 오늘은 등갈비 계란 장조림 해볼게요. 저번에 등갈비 김치찜을 하고 등갈비 한 팩이 남았는데요. 뭘 할까 고민하던 중에 집에 계란이 많이 있더군요. 그래서 등갈비를 장조림 스타일로 간장에 졸여보겠습니다. 먼저 등갈비를 두 시간 정도 물에 담가 핏물을 빼주세요. 등갈비가 잠길 정도의 물을 끓여주세요. 물이 끓어오르면 식초 두 스푼 정도를 넣고 등갈비를 넣고 오 분을 끓여주세요. 식초는 잡내를 잡아줍니다. 등갈비를 찬물에 깨끗이 씻어주세요. 계란도 불에 올릴게요. 계란이 잠길 정도의 물을 붓고 왕소금 반 스푼, 식초 약간을 넣어주세요. 계란이 터지는 것을 막아줍니다. 불을 켜고 중불에서 이십 분 끓여주면 됩니다. 등갈비를 졸여보겠습니다. 등갈비를 냄비에 담고 물을 종이컵으로 아홉 컵, 진간장 종이컵으로 반 컵, 미림은 한 컵, 설탕 세 스푼, 생강은 엄지손톱 크기 정도로 세 개 넣어주세요. 센 불에서 끓여주세요. 끓어오르면 중불로 끓여주세요. 그 사이에 야채를 잘라주세요. 대파 한 줄기는 삼 센티미터 정도의 길이로 통으로 썰어주세요. 레몬 반 개의 껍질만 살짝 벗겨주세요. 껍질 안쪽에 흰 부분이 같이 벗겨지면 흰 부분은 발라주세요. 쓴맛이 나기 때문입니다. 껍질은 잘게 다져주세요. 레몬은 비린맛을 잡아주고 상큼한 맛을 추가시켜줍니다. 청고추 세 개는 반으로 잘라주세요. 계란을 차갑게 완전히 식힌 후 껍질을 벗겨주세요. 그래야 잘 까집니다. 국물이 반 정도 줄면 계란을 잠기게 넣고 뚜껑을 덮고 끓여주세요. 중간쯤에 계란을 굴려서 색깔을 골고루 내주세요. 국물이 삼분의 일 정도 남으면 또는 불 끄기 십오 분 전에 준비한 야채를 넣어주세요.
레몬즙 반 개도 넣어주세요. 레몬즙은 풍미를 더 좋게 하고 산뜻한 느낌을 줍니다. 레몬즙이 없다면 식초 한 스푼으로 대체 가능합니다. 물엿 한 스푼 넣어주세요. 물엿은 음식에 윤기를 더해줍니다. 뚜껑 덮고 십오 분 더 끓여주세요. 십오 분이 넘으면 마늘이 뭉그러지고 볼품이 없기 때문에 십오 분을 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. 냄비에 불을 켜고 총 한 시간 삼십 분 끓였습니다. 이 정도 끓여야 뼈에서 고기가 잘 떨어집니다. 간장물은 계란에 끼얹어 색깔을 골고루 내주세요. 장조림은 매력적인 밑반찬인데요. 고기와 계란으로 단백질을 섭취하고 고추나 마늘, 파 등을 곁들여 먹는 재미가 쏠쏠합니다. 간장과 설탕의 만남이 맛이 없을 수가 없죠. 달고 짭조름하게 간이 딱 맞네요. 중간에 씹히는 레몬 껍질이 입안을 상큼하게 합니다. 계란도 맛있고 마늘과 대파를 곁들여 먹어도 환상적입니다. 간장 국물을 밥에 비벼 먹어도 그만입니다. 오늘 저녁은 등갈비 계란장조림 어떠세요? 지금까지 강셰프이었습니다. 안녕.